아씨, 짜증나 진짜. 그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아, 몰라, 나도 내 맘대로 할 거야. 야, 어디냐? 현팅포차? 나도 껴줘. 아, 몰라, 알게 뭐야?
어디 보자 흠. 친구들끼리 놀러 간 건 맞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지? 놀러 간 곳 주변 맞나? 혹시 모르니까 친구들 계정도 찾아봐야겠다.
자기야, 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일찍 잘게. 지금 뭐해? 심심한데 둘이서 치맥 한잔 할래?
그건 네가 잘못 생각하는 거야. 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다 너 사랑해서 하는 말인데 왜 그래? 너 너무 예민한 거 알아?
자기야, 이거 선물. 자기 위해서 고심해서 골랐어. 해, 이거 명품이라 비싼 거다?
새로 들어온 신입이라 궁금한 것도 있다고 해서 그냥 밥 한 끼 사준 거라니까?
됐고 그 사람 연락처 줘봐. 감히 죽으려고. 아, 그냥 핸드폰 내놔봐.
뭐야 이게? 갑자기 헤어지자고? 왜? 무슨 이유로?
응, 됐다. 보냈으니 차단해야겠다.
자기야, 근데 나 진짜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그러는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아니, 그랬더니 나보고 뭐라 하는 거야. 완전 개쓰레기지 않냐? 진짜 어이없다니까? 그리고 저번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안 돼, 가지마.
아니, 왜 안 되는데? 가서 연락 잘하면 되잖아.
아, 시끄러. 안 돼, 가기만 해봐.
뭐 때문에 화났는데? 대화 좀 하자.
됐어. 화난 거 아니야.
아니, 말을 해야 고치던지 말던지 하지.
나 피곤해서 들어갈게.
네가 그래서 문제인 거야. 도대체가 제대로 하는 게 없냐 너는. 항상 정신을 놓고 사니까 그러는 거야. 저번에도.
아, 진짜 오늘 너무 짜증난다. 날씨도 별로고. 길 막혀서 시간 낭비 엄청 하고 음식점도 불친절하고 맛도 별로였어. 거기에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리고.
아니, 말했잖아. 친구 생일이라고. 잠깐 있다가 올게.
거기 이성 친구들도 있다면서? 근데도 간다고. 지금 나보다 친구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하, 그래서 너무 힘들어.
아, 그래. 근데 그게 그렇게까지 울 일인가? 아무튼 얘기 끝났으면 나 피곤하니까 먼저 들어간다.
일상툰이 운영하는 작은 상담소에 놀러오세요. 성격이나 진로에 대해 고민이 있으시거나 MBTI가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들, 성격 차이로 자주 다투는 커플이나 부부, 서로에 대한 이해를 통해 깊은 관계를 원하시는 커플과 부부 모두 환영합니다. 귀여운 MBTI 일상툰 카드들을 통해 흥미롭고 재미있는 상담을 받아보세요.